이천이십육 년 전장의 판도를 뒤바꿀 새로운 이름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의 최신예 전차 A one 썬더입니다. 첨단 기술과 강력한 화력을 결합한 이 전차는 앞으로의 전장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할 차세대 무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A one 썬더의 모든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A one 썬더는 대한민국의 차세대 전차 개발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현대전의 다양한 양상에 대응하기 위해 철저한 기술적 검증과 전투 시뮬레이션을 통해 탄생했습니다. 무엇보다 주목할 점은 미래지향적 설계와 전자전 능력의 강화입니다. 단순한 장갑 차량이 아니라 완전히 통합된 전투 플랫폼으로 진화한 모습이죠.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A one 썬더의 외형입니다. 스텔스 기반의 각진 설계는 레이더 탐지를 최소화하며 복합 방탄장갑은 알피지, 에이티지엠, 심지어 고폭탄 공격에도 높은 방어력을 발휘합니다. 차체 하부에는 지뢰 대응 구조를 갖추었으며 활동형 방호 시스템인 에이피에스가 탑재되어 적의 대전차 미사일이나 포탄을 실시간으로 탐지하고 요격합니다. 주포는 최신형 백삼십 밀리미터 활강포를 채택하여 기존 백이십 밀리미터 포보다 더 높은 관통력과 사거리를 자랑합니다. 열압력탄과 신형 날탄을 사용하는 이 포는 차세대 전차 및 중장갑 차량을 일격에 무력화시킬 수 있습니다. 자동 장전 시스템 덕분에 삼 명의 승무원만으로도 완벽한 운용이 가능하며 발사 간격도 줄어들어 실전에서의 화력 밀도 역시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사격 통제 시스템 역시 혁신적입니다. 다중 센서 융합 기술을 기반으로 한 스마트 조준 시스템은 주야간 관계없이 표적을 식별하고 추적할 수 있으며 AI 기반의 자동 표적 분류와 타격 지시까지 가능합니다. 드론과 연동된 원격 정찰 및 공격 기능도 포함되어 있어 전차가 직접 보지 못하는 곳의 정보도 실시간으로 받아 작전에 반영할 수 있습니다. A one 썬더는 기동성에서도 우위를 점합니다. 차세대 디젤 하이브리드 엔진을 장착하여 낮은 연료 소모량에도 불구하고 높은 출력과 토크를 실현하였으며 고속도로에서는 시속 칠십 킬로미터 이상, 오프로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유지합니다. 서스펜션 시스템은 자동 높이 조절 기능을 갖추고 있어 다양한 지형에서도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또한 네트워크 중심전 씨에스아이 능력을 대폭 강화하여 부대 내 다른 기갑 장비 및 항공 전력과 실시간으로 데이터 공유가 가능합니다. 전차 단독의 전투력보다 부대 단위의 통합 작전 수행 능력을 극대화한 것이 특징입니다. 탑승 승무원의 생존성 또한 최우선으로 고려되었습니다. 내부에는 자동 소화 시스템과 엔비씨 방호 체계가 탑재되어 있으며 전면 디스플레이와 다기능 에이치유디가 조종 및 사격 편의성을 높여줍니다.
헬멧 장착형 증강 현실 시스템을 통해 전차 외부 상황을 삼백육십 도 시야로 실시간 확인할 수 있는 기술도 적용되었습니다. 무게는 약 오십팔 톤이며 길이 십 점 오 미터, 너비 삼 점 육 미터, 높이 이 점 사 미터로 대형 전차에 속하지만 정교한 설계 덕분에 기동성과 은폐성이 동시에 확보되었습니다. 특히 장시간 작전이 가능하도록 설계된 전력관리 시스템은 장거리 진격 작전에서도 안정적인 지원이 가능합니다. 미래 전장의 중심 A1 썬더는 단순한 전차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그것은 전술적 도구이자 전략적 자산이며 첨단 기술과 국방 철학이 집약된 결과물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사 세대 전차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가운데 A1 썬더는 대한민국 방산 기술의 새로운 상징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 전차는 국내 배치뿐만 아니라 향후 수출도 고려한 설계가 이루어졌습니다. NATO 규격과 호환되는 시스템과 언어 설정, 모듈화된 업그레이드 옵션 등을 통해 다양한 국가의 군사 요구 사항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세계화 전략에서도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년형 A1 썬더 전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전차는 단순히 강력한 무기체계를 넘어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국방 철학이 만들어낸 새로운 미래의 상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전장의 판도를 바꾸는 힘, 바로 A1 썬더에서 시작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